저는 매일 아침 루틴으로 컨텐츠 소재를 찾아 헤맵니다. 유튜브 영상 보는 건 저에게 있어서 하나의 잡이기에 저는 그 어떠한 죄책감도 없이 컨텐츠 소재를 위해 영상을 봅니다. 그러다가 가끔은 전문 서적에서도 찾곤 하는데요. 아, 물론 지금도 컨텐츠 소재를 찾는 중입니다. 어, 도파민 디톡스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이럴 때는 글자 빼곡히 적힌 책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미슐랭 셰프님들 레시피북들을 구경하다 보면 간간히 등장하는 재료가 있는데요. 예루살렘 아티초크라는 재료입니다. 완성본 사진을 보아하니 이건 분명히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무언가 특별한 재료인 것이 분명합니다. 일단 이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구글링을 해봤습니다. 위키피디아를 보니 저희 감이 맞았습니다. 저 특이한 생김새 보세요. 이건 분명히 우리가 몰랐던 엄청난 식재료인 것이 분명했습니다. 구글 번역기를 돌렸는데 영어 그대로 예루살렘 아티초크, 한국에서 본 적이 없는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한 링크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알고 보니 예루살렘 아티초크는 뚱딴지 혹은 돼지감자로 불리는 재료였습니다. 너무나도 토속적인 이름 덕에 토속 재료인 줄 알았는데 심지어 북아메리카에서 건너온 귀화식물입니다. 조금은 당황스럽지만 정말로 완벽한 컨텐츠 소재였습니다. 미슐랭 셰프들이 사용한다는 것은 아마도 분명한 메리트가 있다는 뜻일 겁니다. 직접 알아보기 위해 돼지감자를 바로 준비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맛있네. 맛은 감자랑 비슷하면서도 전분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한 식감에다가 약간은 감자랑 말을 섞은 듯한 맛이 납니다. 생각 외로 약간 한약재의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그렇게 호불호가 절대 갈릴 맛이 아니에요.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 재료의 맛을 제대로 보려면 조리를 해야겠죠. 찾아본 결과 예루살렘 아티초크, 아니 돼지 감자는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를 뿌려서 호일에 감싸서 오븐에 익혀서 먹는다고 합니다. 백팔십 도 오븐에서 약 사십 분 정도 익혀냈습니다. 호일에서 꺼내봤는데 사실 비주얼은 차세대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는 번데기를 닮은 것 같았습니다. 안쪽은 확실히 감자와 똑같았습니다. 아, 약간 신기하게 익히니까 그 한약재 느낌이 확 살아나는데? 아, 왜 사람들이 잘 안 먹는지 알겠다. 입안에 넣는 순간 경동시장에 있는 한약재 코너에 간 느낌이 확 살아나네. 이 정도면 한약방에 나는 향이 돼지감자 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먹으면 그냥 건강해질 것 같은 맛. 실제로 이게 뭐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냥 몸에 좋다는 음식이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미슐랭 셰프들이 쓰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레시피북에 있는 레시피부터 확인해봤습니다. 자세히 보니 이건 아이스크림 레시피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아이스크림... 제가 만들 수는 없어서 혹시나 직접 방문을 해볼까 검색을 해봤는데 아쉽게도 코로나 기간에 폐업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열심히 리서치를 하면서 찾아보니 정말 다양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고든 램지 셰프님도 사용하신 걸 보아하니 분명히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 영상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론다라는 주로 파인 다이닝 레시피를 소개하는 채널인데 제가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가 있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익혀낸 돼지감자 양 끝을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칼집을 살짝 넣어서 껍질을 벗겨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됩니다. 영상에서는 껍질이 깔끔하게 떨어지던데, 그래서 저는 칼로 속살과 껍질을 분리해줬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껍질을 따로 튀겨서 사용할 거기에 껍질에 붙어있는 돼지감자를 깔끔하게 긁어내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섬세한 작업인데 자칫하다 껍질이라도 찢기면 그건 바로 폐기 처분이라 섬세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모양을 유지하면서 깔끔하게 분리를 하면 됩니다. 나머지 돼지 감자도 껍질을 분리해서 섬세하게 긁어내면서 이렇게 껍질 두 개와 속살을 준비했습니다. 껍질들은 이제 접시에 올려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려서 먼저 껍질에 있는 수분을 날려낸 동안 속살들을 접시에 옮겨놓고 도마도 치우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냄비에 물을 받아와서 모든 견과류를 넣어서 익혀줄 건데, 원래 레시피는 생 캐슈넛을 사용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돼지 감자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은 떨어진 시점이라 오직 이것을 위해 생 캐슈넛을 사는 건 조금은 리스크가 큰 투자라는 생각이 들어 언젠가 다이어트 결심했을 당시 구매했던 모든 견과류가 있어서 이것을 사용했습니다. 아 물론 결과물에서 이것 때문에 차이가 있었다는 게 느껴진다면 다시 캐슈넛을 구매해서 해볼 생각입니다. 끓는 물에 약 이십 분간 삶아내면 됩니다. 생각해보니 견과류를 삶아서 먹는 것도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갈아줄 건데 돼지감자 속살들을 넣어주고 삶아낸 견과류도 넣어줍니다. 삶아낸 물도 같이 사용하는 거라 숟가락으로 옮겨주면서 자연스레 같이 넣어줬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소금도 넣어주고 핸드믹서기로 갈아줬습니다. 사실 레스토랑 퀄리티를 집에서 따라가기 힘든 게 이런 장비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 보통 가정집에서는 저처럼 핸드믹서를 쓰거나 하는데 레스토랑에서는 보통 퓨레나 이런 것들을 갈 때 세로라는 브랜드를 사용하는데 항공기 엔진을 써서 출력이 비교가 안 되고 온도 조절 기능도 있어서 결과물에서 압도적인 차이를 냅니다. 저도 하나 장만하고 싶지만 가격이 무려 이백오십만 원에 달하는 친구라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쉬운 대로 핸드믹서기로 최대한 곱게 갈아줬습니다. 갈아낸 것들은 지퍼백에 옮겨주고 최대한 공기를 빼준 다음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을 합니다. 이제 껍질을 마무리할 차례입니다. 기름을 아주 넉넉하게 가져와서 이것들을 튀겨줄 겁니다. 먼저 작은 조각을 넣어서 온도가 올라가는 걸 체크를 합니다. 제가 가장 애용하는 방법인데 뭘 튀기든 작은 조각을 먼저 넣어놓고 기포가 올라오고 색이 나는 걸 보면 본 재료를 넣어서 튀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모양을 잡아주면서 튀겨줘야 됩니다. 여기 안에다가 돼지 감자 퓨레를 채울 거라 동그랗게 모양을 유지하면서 겉에 색이 나게 튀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껍질 튀김이 완성됩니다.
보관한 지퍼백의 끝을 살짝 잘라줘서 튀김 안쪽으로 짜주면서 채워주면 됩니다. 이탈리아에 까놀리라는 디저트가 있는데 아마 거기서 영감을 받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 채우고 나니 상당히 그럴싸해 보입니다. 큰 접시에 작은 포션, 파인 다이닝의 국물이죠. 이렇게 되면 레시피는 끝입니다. 하, 긴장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래도 먹어봐야겠죠? 싱거운 거보다 짭짤한 게 나으니까 소금도 살짝 더 뿌려가지고 먹어야겠다. 가보겠습니다. 하, 이게 무슨 맛일까? 한약재를 튀긴 맛입니다. 조금 고소한 한약재 튀김? 돼지 감자를 먹기에는 세상에는 아직 맛있는 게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외국인들에게는 이 한약재의 맛이 너무 좀 약간 이국적인 맛이 나는 건가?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어, 조금 고소한 한약재 튀김. 미식의 세계 쉽지 않다. 사실은 여러분, 돼지 감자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제가 정말 싸게 당근할 테니 연락주세요. 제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정기 업로드일이 아닌 편집이 완성되는 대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